천국하면 어떤 모습이 생각나나요? 하얀 천사들이 하프를 하는 그 모습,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 보상 심리 차원에서 만들어낸 것. 요즘 시대가 누릴 게 많다 보니까 나는 이 땅에 만족해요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천국이 존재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처를 예비하면, 거처라는 것은 머물 수 있는 장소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과장하거나 축소하는 것입니다. 그 성은 맑은 유리 같더라. 이 같은이라는 단어는 것은 유사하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이 알 수 있는 그런 보석으로 표현한 것이지 천국은 아주 값지고 귀하다라는 그 강조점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심령 천국 정도로 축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영적인 겸손과 신뢰를 강조한 것이지 마음속에만 있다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과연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먼저 중간 천국과 재림 때 가게 되는 영원한 천국 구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중간 천국이라는 것은 임시 처소의 개념으로서 주님이 재림하시고 믿는 자들은 천국에 입성을 하는 거고 믿지 않는 자들은 지옥으로 던져진다라고. 또 한 가지 우리는 천국에 대해서 지루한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람이 경험한 불완전한 기쁨 때문이라는 것을. 그러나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랜디 알콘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드라마, 그림, 조각, 음악 등 예술을 사용하겠는가? 물론이다. 예술은 새 우주에서 보다 높은 차원으로 승화될 것이다. 창조성과 다양성을 가지고 역동적인 삶으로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천국에서 우리의 관계는 세상에서의 한계를 극복하는 즐거운 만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누구 때문에 천국을 안 가겠다고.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은 그 복된 나라의 거주자 어느 누구도 사랑하는 자들에게 무시를 당한다는 일은 전혀 없을 것이다. 이미 나를 힘들게 하던 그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구십오 년도에 필리핀의 푸에르토 갈리라라는 산호초 구경을 했어요. 저는 바닷속에 그렇게 멋진지는 처음 알았어요. 천국은 우리가 상상하는 초월적인 아름다움과 색깔로 가득한 곳임을 저는 기대합니다. 이러한 천국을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오늘의 삶이 천국의 상급을 결정하는 연속성이 있음을 기억하고 최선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대접하는 자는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영접하는 자는 상을 받을 것이요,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상을 잃지 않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라고 성경은 누누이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들, 천국은 오직 은혜로 들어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초청에 반응을 해야 합니다. 리차드 백스터는 피로 사심과 거저 주심, 이 둘은 천국 문의 두 돌적이로서 이것 때문에 천국문은 열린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구원의 선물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미국의 성악가 루산나 메츠거라는 사람이 하루는 갑부의 결혼식에 축가를 불러달라는 초청을 받았습니다. 자기 순서가 돼서 말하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축가를 부르러 온 사람이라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멋진 음식들과 아주 고급스러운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엘리베이터에 도착하니까 뭐냐면 지하 주차장, 지하 주차장으로 간 거예요. 분명히 초청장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런 문구가 있었어요. 참석하시는 분들은 꼭 답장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신이 없다 보니까 답장을 안 했던 것이에요. 주차장으로 가서 다행이지, 만약에 그것이 지옥이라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소망하는 것은 한 사람도 하나님 천국의 초청을 거부하지 마시고 천국에서 멋진 삶 살 것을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